유엔 안보리가 팔레스타인 자치령 내 이스라엘 정착촌 건설 중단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유엔의 결의에 팔레스타인과 아랍권은 환호했고 이스라엘과 트럼프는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유엔 안보리에서 이스라엘 정착촌에 반대하는 결의안이 통과되자 매우 이례적으로 자국 주재 미국 대사를 소환했습니다. 또 찬성표를 던진 열두 개국과의 외교적 업무를 축소하고 유엔과의 관계도 재평가하라고 외무부에 지시했습니다. 파키스탄 국방장관이 가짜뉴스를 실제 뉴스로 착각해 이스라엘의 핵 위협에 가까운 경고 메시지를 보내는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유엔 안보리가 팔레스타인 자치령 내 이스라엘 정착촌 건설 중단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In a rare show of unity, the U N Security Council passed judgment on Israeli settlements.
그동안 이스라엘의 방패막이 역할을 해온 미국이 기권표를 던짐으로써 가능해진 결의입니다. 유엔의 결의에 팔레스타인과 아랍권은 환호했고 이스라엘과 트럼프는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Warning that they become a serious threat to a viable peace deal with the Palestinians.
안보리는 현지 시간 이십삼 일 뉴욕 유엔 본부에서 회의를 열고 요르단강 서안지구와 동예루살렘에서 정착촌 건설을 중단하라고 이스라엘에 촉구하는 내용의 결의안을 찬성 열네 표, 반대 영 표, 기권 한 표로 통과시켰습니다.
An emphatic conviction which led the U S to withhold its customary protection of Israel at the Council, although not without much soul-searching. Because there are important issues that are not sufficiently addressed in this resolution, and because the United States does not
안보리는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자치령 안에 정착촌을 짓는 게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라며 이팔 관계를 회복하려면 모든 정착촌 건설 활동을 중단해야 한다고 결의했습니다. 팔레스타인과 아랍 국가들은 역사적인 결정이라며 크게 반겼습니다.
Especially the occupation construction in occupied East Jerusalem.
결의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나라는 표결에서 기권한 미국이었습니다.
Settlements must stop privately and publicly for nearly five decades.
안보리 상임이사국인 미국은 혼자라도 거부권을 행사하면 결의안 채택을 막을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Through the administrations of President Lyndon B. Johnson, U N resolution could become a reference point for further moves against Israel in international forums, but not for the next U S administration.
앞서 이스라엘은 오바마 행정부에 거부권 행사를 요구했다가 여의치 않자 트럼프의 도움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Barbara Plett Usher, B B C News, Washington.
결의안 반대 의사를 공공연히 밝혀온 트럼프는 안보리 순번 의장국인 이집트의 압델 파타 엘시시 대통령에게 전화를 걸어 표결을 연기하도록 압박해 이십이 일로 예정된 표결이 돌연 연기됐습니다.
President, today is a dark day for this
하지만 다음날 표결이 진행됐고 오바마 대통령의 뜻대로 미국은 거부권 행사 대신 기권을 택했습니다.
country. We just voted on is a big when thousands are being massacred.
이에 대해 일각에서는 현재 미국 대통령이 두 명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오바마 행정부와 트럼프 당선자의 노선 싸움이 마지막까지 대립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결의안 채택 직후 트위터에 내가 취임하는 일월 이십일 이후 유엔에 관한 일들은 달라질 것이라는 글을 올려 불쾌감을 표시했습니다.
그는 이십사일에도 트위터를 통해 어제 유엔에서 이뤄진 이스라엘에 관한 큰 손실은 평화 협상을 훨씬 어렵게 만들 것이어서 아주 나쁘다라고 밝혔습니다. 유엔 결의로 직격탄을 맞은 이스라엘은 거세게 반발하며 결의안을 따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sixty-seven four. It insists it has the legal right to do this, but most of the world disagrees, and the U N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유엔 기구 분담금 납부와 유엔 대표부 존치 등 유엔과의 모든 교류를 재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resolution will make that argument even more difficult.
한편 이번 유엔 안보리 결의안은 천구백칠십구 년 이래로 이스라엘의 정착촌 건설을 규탄하는 첫 결의안입니다.
Halting settlements was the focus of President Obama's attempts to broker peace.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유엔 안보리에서 이스라엘 정착촌에 반대하는 결의안이 통과되자 매우 이례적으로 자국 주재 미국 대사를 소환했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오일 이스라엘 일간 하레츠에 따르면 네타냐후 총리가 성탄절인 이날 밤 자신의 사무실로 이스라엘 주재 댄 샤피로 미국 대사를 소환했다고 이스라엘 총리실이 밝혔습니다. 이번 소환은 네타냐후 총리가 직접 취한 것이지만 미국 대사를 불러들이기는 매우 이례적이라고 이 매체는 분석했습니다. 앞서 네타냐후 총리는 정착촌과 관련한 안보리 표결에서 기권해 결과적으로 결의안 채택을 도운 버락 오바마 미국 정부에 대해 공정하지 않고 반이스라엘적인 술책을 유엔에서 저질렀다며 이스라엘을 향해 수치스러운 타격을 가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같은 날 에마누엘 나하숀 이스라엘 외무부 대변인도 안보리 결의안에 찬성한 열네 개국 대사들을 예루살렘 외무부로 불러 개별 회동을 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결의안 통과 후 네타냐후 총리는 애초 다음 주에 예정된 우크라이나 총리의 자국 방문 계획도 취소했다고 이스라엘의 한 관리가 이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 역시 우크라이나가 안보리 표결에서 정착촌 결의안에 찬성한 데 따른 것이라고 이 관리는 설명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또 정착촌에 관한 표결에서 찬성표를 던진 열두 개국과의 외교적 업무를 축소하고 유엔과의 관계도 재평가하라고 외무부에 지시했습니다.
In a rare show of unity, the U N Security Council passed judgment on Israeli settlement.
이란 정부가 핵합의안 파기를 공약해온 도널드 트럼프 미국 정부 출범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미국이 이를 위반할 경우 핵 프로그램을 재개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베흐루즈 카말반디 이란 원자력 청장 대변인은 현지 시간 이십일 기자들에게 핵협상 이전의 상황으로 되돌아간다면 이란은 이전보다 더 놀랍고 빠른 속도로 핵 프로그램을 다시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He said he would preside two documents of international nuclear fusion research.
이어 이란은 다가올 모든 상황을 다각도로 준비 중이라면서 원심분리기 수천 기가 농도 이십 퍼센트의 농축 우라늄을 매우 이른 시일 내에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핵합의안에 따르면 이란은 앞으로 십오 년간 최고 농도 삼 점 육칠 퍼센트의 농축 우라늄을 삼백 킬로그램까지만 보유할 수 있습니다.
The Operations Control Center, O C C, as it is called here, is equipped with elaborate security systems that ensure continuous
카말반디 대변인은 또 핵무기에 사용할 수 있는 농축 우라늄의 원료인 육불화 우라늄을 차세대 원심분리기인 아이알 팔의 수주 안으로 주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은 기존 원심 분리기를 비군사적 연구개발 목적으로 신형 원심 분리기를 시험 가동할 수 있습니다.
Which helps
핵 합의안을 보면 이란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우라늄 농축용 원심 분리기의 초기 모델인 아이알 원을 나탄즈 핵시설에 오천육십 기만 유지해야 합니다.
engine house contains the steam turbine. It is structurally separated from the main reactor building for safety.
나머지 원심 분리기와 우라늄 농축 관련 시설은 아이에이이에이의 감시를 받아야만 합니다.
Two months last fall, replacing the older, depleted fuel rod.
파키스탄 국방장관이 가짜뉴스를 실제 뉴스로 착각해 이스라엘의 핵 위협에 가까운 경고 메시지를 보내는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즈는 카와자 아시프 파키스탄 국방장관이 현지 시간 이십사 일 자신의 트위터에 이스라엘 국방장관이 파키스탄의 시리아 내 아이에스 격퇴 역할을 언급하며 파키스탄에 핵공격을 하겠다고 위협했다며 이스라엘은 파키스탄 역시 핵 보유국이란 사실을 잊은 것 같다라는 글을 올렸다고 보도했습니다.
Published last week by the website A W D news dot com falsely claimed a
아시프 파키스탄 국방장관은 지난 이십 일 에이더블유디 뉴스라는 웹사이트에 올라온 한 기사를 보고 이 같은 반응을 내놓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사에는 모셰 야알론 이스라엘 국방장관이 파키스탄이 시리아에 지상병력을 파견할 경우 파키스탄을 핵공격으로 파괴할 것이라고 발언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사 내용은 모두 거짓인 가짜뉴스로 판명됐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사실 확인도 하지 않은 채 격양된 반응을 보인 아시프 장관을 조롱하는 글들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번 해프닝은 아시프 장관의 부주의 때문에 발생한 촌극으로 비춰지고 있지만 국제사회에서는 이런 현상을 두고 마냥 웃을 수만은 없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일각에선 국제사회 안보와 관련된 가짜뉴스가 군사적 오판 가능성까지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Powell also goes on to say
한편 이스라엘이 보유한 핵탄두는 약 팔십 기로 추정되며 디모나 원자로의 플루토늄 생산 능력을 감안할 때 이스라엘은 약 백에서 이백 개의 핵무기를 추가 생산할 수 있는 플루토늄을 보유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이십오 일을 기독교 절기 크리스마스와 하누카를 동시에 보냈는데요. 한 랍비 단체에서는 학교와 호텔 등지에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세우지 못하도록 압박했습니다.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현재 시간 이십사 일 이스라엘의 권위 있는 랍비 단체가 호텔과 학교 등에 성탄 트리를 세우거나 송구영신 파티를 열지 말라는 내용의 경고선을 보냈다고 보도했습니다. 랍비 단체는 성탄 트리가 우상숭배에 해당하며 이교도의 상징으로 유대인의 율법에 맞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랍비 단체는 성탄절 대신 유대교 절기 하누카만으로 충분하다면서 성탄 분위기에 휩싸이지 말라고 주의시켰습니다.
이스라엘 북부 도시 하이파의 명문대 테크 유니온의 랍비 엘라드 도코우는 학생회가 교내에 성탄 트리를 세우자 유대인 학생들은 학생회를 탈퇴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도코우는 학생들에게 이스라엘은 세계 유일의 유대인 국가로서 모든 사상을 비판 없이 받아들이는 대신 열방에 빛을 비춰야 하는 역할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 학교의 한 학생은 교내 소수 기독교는 하누카에 반대하지 않는 것처럼 유대인도 성탄을 기념하는 데 개입하지 말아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보수적인 랍비 단체는 성탄 분위기가 확산하면 기독교로 개종하는 유대인이 많아지는 상황을 우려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에서 성탄 트리는 의외로 예민한 문제입니다. 일례로 이천십이 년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의 아들이 산타 모자를 쓰고 성탄 트리 옆에서 찍은 사진이 공개되자 네타냐후 총리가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유대계 기독교인들이 연파티에서 장난친 것이라고 서둘러 해명한 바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